학개서는 구약 성경 중에 오바댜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 다음으로 짧은 책입니다. 두 장으로 되어 있는 그런 책입니다. 본서의 제목은 저자의 이름인 학개를 따서 학개서라, 학개 이렇게 불려집니다. 이 학개라는 뜻은 축제라는 뜻이 있는데 어떤 분들은 해석하기를 아마도 이 학개라는 사람이 그 축제나 명절날 태어나서 아마 이런 이름이 붙여졌지 않겠느냐 이렇게 해석하는 분이 있기도 합니다. 이 학개는 선지자 중에 특별히 스가랴 선지자 그리고 정치가였던 총독이었던 스룹바벨이라는 그런 사람과 같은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학개는 스룹바벨과 함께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했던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이 학개의 관심은 백성들로 하여금 무너진 성전과 성벽을, 특별히 성전을 재건하는 데 큰 관심을 갖고 있는 선지자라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소선지서들은 대개 그 백성들의 죄를 고발하죠. 비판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합니다. 그 백성들의 죄를 고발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우상을 섬기는 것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학개서에 보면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 숭배나 그 죄를 고발하거나 혹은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는 그런 내용들은 그렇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저 이 학개서에서 주로 관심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것, 거기에 관한 말씀이 반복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에서 막 귀환했을 때, 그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의 염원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BC 586년에 고레스라는 왕이 칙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총독인 이 스룹바벨과 함께 오늘 본문에 기록되고 있는 대제사장인 여호수아라는 사람과 함께 한 42,360명 정도의 그 많은 사람들을, 포로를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그 큰 목적이 무엇인가 하면 성전을 재건하는 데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남자 성도님들은 아마 경험이 있을지 모릅니다. 훈련소에 가면 훈련소에 있다가 군의 훈련을 받다가 어느 날 단체로 예배당에 갈 일이 있습니다. 예배당에 가면 그저 많은 그 군인들이, 훈련을 받던 군인들이 눈물을 흘립니다.
물론 눈물을 흘리고 나와서 하는 말은 예배 끝나고 나올 때 준 초코파이가 너무 맛있어서 울었다, <laughs> 뭐 이렇게 말을 하는 친구들이 있긴 하지만, 그러나 그 예배 참여하면 되게 웁니다. 저도 물론 울었습니다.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 우리 부모님은 예수님을 잘 믿고 교회를 잘 다니는 분인데 나는 그동안 교회를 잘 안 다녔는데 이렇게 군에 와서 예배를 드리게 되니까 눈물이 나더라는 겁니다. 내가 이제 이 군 생활을 마치고 나가면 교회를 열심히 다녀야지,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대개 그렇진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그랬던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던 그 시절이 너무나도 그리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생각하며 염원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이제 그 포로의 자리에서 그들을 자유를 주시고 예루살렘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처음 왔을 때 이들은 그 성전을 재건해야지 하는 그 마음은 참으로 뜨거웠고 열정은 많았는데 시간이 가게 되면서 그 뜨거웠던 마음이 점점 사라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을 포로에서 구원해 주신, 돌아오게 하신 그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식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포로 생활에서 예루살렘 성전을 그리며 예배하기를 꿈꾸던 그 마음의 열정들이 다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것보다는 그저 우선 자기들의 눈앞에 보이는 대로 자신들의 살 집을 건축하고 자신들의 먹을 것을 위해서, 입을 것을 위해서 농사를 짓고 수고하는 일에 더 많은 수고를, 더 많은 노력을, 이제 시간을 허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서 점차적으로 성전 재건이라는 것은 소홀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들의 마음도 이렇게 식어졌지만 앗수르와 혼합하게 된 그 사마리아 사람들, 피가 섞이게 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는 것을 그렇게 옆에서 방해를 합니다. 또 그 주변의 나라들이 성전이 재건되는 것을 방해합니다. 대적들이 공격을 합니다. 이렇게 되니까 그 두려움까지 더해져서 결국 이 성전을 재건하는 것, 그것은 용기마저도 사라지고 그 일들이 미뤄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믿음을 잃어버린 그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믿음과 용기를 회복하고 성전을 재건하라 하는 말씀을 전하는 이 선지자가 바로 학개 선지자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재건하는 것을 어렵게 생각한 이유도 있습니다. 오늘 2절 말씀에도 보면 그저 백성들이 그렇게 성전 재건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것은 나름대로 타당한 이유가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너무나 힘이 들고 부담도 들고 비용도 많이 드는 일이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대적들의 공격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학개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다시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성전을 재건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십니다. 근데 백성들은 나름대로 변명을 합니다. 아직 성전을 재건할 때가 아니라 핑계를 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없어서 너무나 가난하기 때문에 성전을 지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말을 하면서도 자신들이 거주할 집을 먼저 짓고 꾸민 것을 봅니다. 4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책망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이 판벽하다는 말은 잘 꾸민 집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그저 쉬운 해석이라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관심과 그런 우선순위보다는 자신들의 안일, 자신들의 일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지금 자신들을 지키고 자신들의 안전을 도모하는 것에 최우선순위를 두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그들이 지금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수축하려는 이유도 자신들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한 것이죠. 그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자신들을 위해서 그렇게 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적절한 예는 아니지만 제가 북한 땅을 좀 가본 적이 있었는데요. 그 동네 마을을 좀 구경할 기회가 있어서 마을을 좀 들어가 보았습니다. 공동으로 경작하는 보리밭, 밀밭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좀 특이한 일이 있습니다. 그 각각 집집마다 그 집 안에 있는 마당에 텃밭에 푸성기나 채소나 나름대로 곡식들을 심어서 옥수수 같은 것도 심어서 뭔가를 이제 자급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는데요.
그저 제가 봐도 한눈에 봐도 마을 한가운데 있는 그 공터에 있는 공동 경작의 밭은 얼마나 엉성한지 모릅니다. 잡풀도 많고 저렇게 해가지고 곡물이 뭔가 수확이 있겠는가 할 정도입니다. 근데 집안의 그 좁은 마당에는 얼마나 빽빽하고 아주 좀 잘 심어놨는지, 이것저것 잘 꾸며놨는지, 우리 이장로님 꾸며놓으시는 농장보다도 훨씬 잘 꾸며놨습니다. 제가 봐도 없는 게 없습니다. 그 좁은 땅 속에 뭘 그렇게 많이 해놨는지. 저희들 안내하던 사람들이, 안내하던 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네 거라고 저렇게 한다는 겁니다. 남의 거는 대강대강하고 그거는 시간 맞춰서 의무적으로 나가서 일을 해야 되는 거니까 하고, 자기네가 먹고 살 거는 얼마나 잘 꾸며놓고 잘하는지 모른다는 거죠. 아주 눈으로 보기에 탁 드러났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바로 그랬다는 것입니다. 성전을 재건하라는 하나님의 말씀, 그것보다는 당장 자기들에게 필요한 것, 자기들의 안전을 위한 것, 자기들이 거할 집, 자기들이 먹을 것, 자기들이 입을 것, 거기에 더 많은 관심과 열정을 쏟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성전을 재건한다, 성전을 재건하라 하는 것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건물을 지라 그런 의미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을 재건한다는 그 의미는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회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오랜 그 포로 생활, 우상의 신들, 우상의 풍습 속에 거하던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 중심, 예배 중심의 삶의 우선순위를 회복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이기적이고 세상적인 삶의 우선순위를 버리고 하나님 중심, 하나님 말씀 중심, 신앙 중심의 그런 삶의 우선순위를 새로 정하라 하는 것이죠. 성전을 재건한다는 것은 그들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질서, 삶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하나님을 최우선순위로 해서 새롭게 세우라는 그런 의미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어그러진 삶의 질서와 우선순위를 바로 살피라 하는 것이죠. 오늘 5절과 7절에 같은 말씀이 이어집니다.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여러분, 이 말씀 앞에 우리는 우리의 삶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 중심, 물질 중심, 세상 생각 중심, 그런 안일한 생각에서 바른 삶의 우선순위를 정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 신앙이라는 것은 우선순위를 바로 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고, 우리 말씀에 근거한 바른 삶의 질서를 회복하는 것, 그런 의미에서 신앙생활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우선순위를 새로 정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지금 행하고 있는 행위, 우리가 지금 어떤 행위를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보면 그가 장차 앞으로 거둘 열매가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있는 말씀처럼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그대로 거둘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보다는 자신들의 유익과 안위를 구하는 이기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수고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거둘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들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수고가 헛수고가 되게 하시고 그들의 그 모든 흘린 땀이 그저 아무 곡물, 아무것도 거둘 것이 없는 그런 헛수고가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상징적인 의미로 구멍난 돈주머니, 구멍난 전대라는 그런 표현이 쓰였습니다. 많은 수고를 해서 돈을 벌어서 집어넣긴 넣는데 구멍이 나버려서 그저 다 빠져지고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모든 수고가 다 헛수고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궁핍을 벗어나기 위해서 그렇게 수고하는데 점점 더 궁핍해집니다. 좀 윤택하게 살기 위해서 더 많이 수고하는데 삶이 윤택해지질 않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수고, 그들의 땀에 간섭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슬을 그치게 하셨고 땅의 산물을 그치게 하셨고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그들의 수고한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아무것도 거둘 것이 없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수고하고 있는데, 뭔가 많이 거두고 있는데 남는 게 없죠. 남는 게 없는 장사는 밑지는 장사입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수고해서 뭔가 쌓아놓고 넣고 있긴 한데 그 전대가 구멍 뚫려버린 전대와 같다는 것이죠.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께서 얼마나 많은 땀을 흘리고 열심히 일하셨습니까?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하셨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수고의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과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지혜로 수고할지라도 그 수고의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열매의 기쁨을 맛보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지 못하고 우리 신앙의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정하지 못하면 우리가 흘리는 땀의 수고의 열매를 온전히 거두지 못합니다. 거둔다 할지라도 쓸모없는 그런 열매들에 불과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집을 위해 수고하지만 우리의 집, 꾸며진 그 집이 초라해질 것입니다. 좋은 옷과 좋은 음식을 위해서 수고하지만 우리의 먹는 것이 점점 더 궁핍해질 것입니다. 이러한 삶은 비단 지금 경제적인 면만 그렇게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질적인 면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운 계획들이 우리가 원하지 않는 모습으로 무너져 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우리 집사님 오늘 기도도 하셨지만 우왕좌왕하지요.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것이 아닌데 원하지 않는 모습으로 자꾸 우리가 원하지 않는 모습으로 변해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점점 우리에게 실패의 경험들이 쌓여만 갑니다. 무엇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우리의 하던 일을 중단하고 멈추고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내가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바른 삶의 질서를 갖고 있는가? 내가 가장 귀한 것으로 생각하는 최우선 가치에 하나님이 계신가 하는 우리 삶의 신앙의 우선순위를 바로 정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정해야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고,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땀의 열매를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이 우선해야 될 것은 자신들의 집을 꾸미고 자신들의 먹거리, 자신들의 치장을 위해서 수고하는 것, 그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할 수 있는, 자신들의 삶의 목적을 바로 정할 수 있는 성전을 재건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회복하고 자신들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셔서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근거, 성전의 근거, 자신들의 마음의 신앙의 근거를 만드는 것이 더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보이는 성전을 재건하는 것은 결국 보이지 않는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이스라엘이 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믿고 있는 우리 삶에 그대로 적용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우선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최우선 순위에 둬야 될 것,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새로 정하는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을 폐허처럼 방치하고 자신을 위해서만 수고하고 정열을 쏟는 것, 그것은 이 시대에 믿는다는 우리가 범하고 있는 가장 큰 죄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다른 선지서와는 달리 학개서에 보면 우상을 섬겼다는 등 뭐란 어떤 패역한 죄를 범했다는 등 그런 비판과 고발과 심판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 마음의 가장 중요한 자리에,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임하지 않는, 상징적으로 나타나는 성전을 재건하지 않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삶의 잘못된 우선순위가 그들의 삶을 공핍하게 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는 그런 백성들의 모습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의 중심 가운데는, 삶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지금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는 가장 귀한 것으로 생각하는 것, 그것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어쩌면 우리가 예수 믿는 것도 나를 위해서 믿는지 모릅니다. 내가 예수 믿음으로 복을 받아야지. 하나님마저도 예수님마저도 내 삶의 도우미로 전락해버리는 그런 이기적이고 기복적인 신앙, 이것은 이 시대에 우리가 버려야 될 가장 잘못된 신앙의 한 모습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우선순위에 하나님이 아닌 그 무엇이 있다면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를 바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눈이 무엇을 향하고 있느냐? 무엇을 목적하고 살아가고 있느냐? 우리의 삶의 가장 귀중한 가치로 어떤 분을, 무엇을 우리가 모시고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달라지고 삶의 내용이 달라지고 삶의 마지막 모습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슴에, 우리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그런 우리의 모습으로는 우리가 씨를 뿌릴지라도 거둘 것이 없습니다. 수고하고 눈물을 흘리고 땀을 흘릴지라도 그 모든 것들이 헛수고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무언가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새롭게 봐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행위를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내 마음의 중심에는 무엇이 지금 있는지, 내 삶의 우선순위, 신앙의 우선순위는 무엇인지, 우리는 구멍난 돈주머니를 가지고 땀 흘리고 있는 사람은 아닌지 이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